아,
축하드립니다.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아, 네, 아, 정말 감사드리고요. 우선 저희 박진영 피디님, 그리고 저희 정욱 사장님, 또 조이사님, 그리고 저희 아티스트 일 팀, 이 팀, 그리고 저희 매니저 언니들, 또, 또 저희 스태프분들, 그리고 우리 원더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이렇게 정말 오랜만에 컴백했었는데 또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원더걸스 되도록 하겠습니다. 원더풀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
네, 앵콜곡 준비해 주시고요. 해피 원더우먼 니콜, 큐티 원더우먼 아이유,
러블리 원더우먼 구하라가 함께한 SBS 인기가요. 다음 주에 더 신나는 무대로 돌아올게요. 여러분 안녕.
감사합니다.
여러분 감사합니다.
Watching, 계속 바라보면 나 waiting. 네가 다가오기만을 바래. 손에게 날 데려가 제발. Dreaming, 네 맘도 나 걷기를 praying. 가슴 졸이며 난 기도해. 저 하늘에 이렇게 두 손을 모아서. 이런 적이 없는데 내 가슴이 두근두근대고 몇 번 본 적 없는데 네 모습이 자꾸 꿈에 나와.
Welcome to Hong Kong. 런닝맨 대박.
갑자기 눈이 확 떠졌어요.
합격이야, 합격.
결승전까지 갈 만한 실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
아, 되게 매력있다.
초중등 수학 웅진 아이룰에서 백화점 상품권을, 수빈 메이크업 코디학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, 아이돌 패션 쇼핑몰 레드오무에서 백화점 상품권을, 한국방송예술진흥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.